여보세요? 중요한 말씀을 좀 드릴 게 있는데요.
지금 현재 검찰은 쌍방울 김성태 회장이 이백만 불을 마카오에서 줬다고 하고 백만 불가량을 필리핀에서 줬다고 하는데, 저희가 파악한 바로는 다 김성태 회장이 카지노 도박에 활용했던 자금으로 거의 추정돼요.
윤석열, 김건희 정권과는 계속 미친 듯이 싸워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는 혼자였지만 앞으로는 함께 해주세요. 제보자 X였습니다.
역사는 늘 반복되면서도 언제나 전진했습니다. 오늘 이 순간도 그러한 한 역사의 순간이라 생각합니다. 검찰은 그동안 정권의 시녀 노릇을 하다가 이제 권력, 정권 그 자체가 됐습니다. 검찰 공화국의 이 횡포를 이겨내고 얼어붙은 정치의 거울을 뚫어내겠습니다. 당당하게 정치 검찰에 맞서서 이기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열린 박상용 검사 탄핵 청문회장.
제 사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인가 김성태 씨가 해외에 도피 생활을 하다가 체포되어서 어, 한국에 들어오면서부터 어, 사건의 본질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습니다.
증인으로 출석한 이화영 전 경기평화부지사의 발언에 청문회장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검찰이 김성태 씨의 나노스 주가 조작 범죄를 봐주는 대신 김 전 회장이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대북 송금을 대납해준 것으로 허위 자백을 시켰다는 내용. 실제로 수원지검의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일 수사보고서에는 쌍방울그룹 대북사업의 목적 나노스 주가 부양을 통한 시세차익이라고 사건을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또 김성태 씨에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상 횡령과 배임 등을 적용해 공소제기까지 한 사실이 확인됩니다.
그러나 김성태 씨의 지난 칠월 판결문에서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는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횡령과 배임도 특경가법이 아닌 일반 횡령 배임 사건으로 바뀌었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의 증언과 맞아떨어지는 지점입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는 증언 내내 본인 역시 지속적인 회유와 압박에 시달렸다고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그 아까 말씀하신 그대로 변호사법 위반 사건, 아, 변호사비 대납 사건에 대해서 아무런 혐의가 나오지 않자 그 쌍방울의 김성태 씨를 체포하고 난 뒤에 그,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다시 그 갑자기 무슨 방북 비용을 대납했었다는 사건으로 사건의 본질을 완전히 바꾸어 버리면서 그 과정에서 검찰의 지속적이고 강압적인 회유와 압박이 계속되어졌습니다.
자, 진행하세요. 예, 말씀하세요.
이른바 진술 세미나가 수십 회 열렸고 그건 조작이었다는 얘기, 충격적입니다.
어, 수원지검 천삼백십삼 호 검사실 박상용 검사실에서 어, 저희들 사건 관계자들, 저를 포함해서 김성태 씨, 방용철 진, 방용철 씨, 안부수, 또 그 밖에 쌍방울의 그 회사, 쌍방울의 어, 직원들, 임원을 포함한 직원들 수명, 예, 이들이 거의 두 달 정도 어, 천삼백십삼 호실 바로 앞에 있는 창고라고 쓰여져 있는 공간에서 어, 계속적으로 같이, 같은 공간에 같이 있으면서 어, 대질이라는 명분하에 어, 진술을 어떻게 같이 할 것인가를 지속적으로 맞추었고, 그 과정에서 진술이 틀리면 서로 교정을 해주는 이른바 진술 세미나를 반복적으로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워낙 허구의 사실이기 때문에 그 조서는 서로의 얘기가 다 틀립니다. 그럼 다시 또 불러갖고 또 다시 또 맞추고 이런 일들이 반복적으로 이루어졌었고, 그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어, 저희들에게 그 수감되어져 있는 저희들에게 뭐, 어, 일, 이를테면은 김성태 씨가 오늘은 뭐 갈비탕을 먹고 싶다 그러면 갈비탕이 제공되어지고, 뭐 짜장면이 먹고 싶다면 짜장면이 제공시키고 싶고, 뭐 연어가 먹고 싶다 그러면 여, 연어가 제공되어지고, 이, 이런, 이런, 이런 식의 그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졌었고.
그런데 이뿐이 아닙니다. 제보자 X는 이화영 전 부지사의 증언에 힘을 실어주는 내부자의 증언을 확보했습니다.
제가 쌍방울 사건을 본격적으로 추적하면서 지난 오월 삼십일 쌍방울 사건 내부자 B를 강북의 한 유명 고깃집에서 만나서 약 세 시간 반 동안 나눴던 대화의 일부분입니다.
내부 제보자는 수원지검 천삼백십삼 호실에 자신도 자주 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제보 내용은 매우 구체적입니다. 신변보호 차원에서 내부자 B로 통칭했고 에이아이성우로 목소리를 대체했습니다. 그는 나노스 주가 조작은 검찰이 덮은 게 맞다고 다시 한번 확인해 주었습니다.
아니, 차트만 봐도 나노스는 그냥 딱 주가 조작인데 그걸 검사들이 주가 조작이 없다고 덮는 게 웃기잖아요.
웃기지요. 수원지검이 다 막 덮어준 겁니다.
김성태가 이재명 대표를 잡아주니까.
그거 아니면 이유가 없겠지요.
내부자 B가 전한 수원지검 천삼백십삼 호실의 분위기는 알려진 것보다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내부자도 수원지검 천삼백십삼 호에 자주 갔죠.
저도 자주 갔습니다. 김성태가 부르고 검사도 불러서.
연어 술파티나 진술 세미나는 이미 알려진 사실이고 그 안에서 다른 일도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
많이 있었죠. 그 안에서 핵심 측근들에게 비자금을 만들라고도 시키고 회사를 매각하고 주가를 조작하고 서울지검 특수부에 있던 김 검사 아시죠? 검사 사무실 빌려줘서 그 안에서 아이디케이홀딩스가 또 다단계 범죄를 했던.
알죠? 유명하죠. 그 김도 수원지검에 있었지 않나요? 맞아요. 그때와 똑같아요.
김성태는 검사실을 자기 업무 공간으로 사용한 거예요. 검사들이 김성태의 사무실을 열어준 겁니다.
이날 대화에서는 나노스 주가 조작과 관련한 새로운 인물들의 이름이 언급됐습니다. 김성태 대신 나노스 주식을 샀고 현재 수배 중에 있다는 최모 씨입니다.
나노스 주가 조작에서 김성태가 최의 뒤통수를 친 겁니다.
최는 누구예요?
최는 시행사업으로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입니다. 오십구 년생. 김성태는 최에게 주식을 사달라고 하고 주가가 오르자 자신이 명동에 담보로 맡겨둔 주식을 고가에 때린 거예요.
그럼 최도 수원지검에서 주가 조작 수사를 받았겠네요.
받았습니다. 최은 지금 나노스 주가 조작을 최 혼자 뒤집어 쓰고 수배 중입니다.
왜 최 혼자 뒤집었습니까? 김성태와 같이 공모했으면.
김성태는 최에게 주식을 매집해서 올려주면 나노스 전환사채의 수익을 나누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최은 김성태와의 약속을 믿고 나노스 주식을 매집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검찰 수사에서 주가 부양 과정에서 김성태 쪽 계좌는 나오지 않는 겁니다.
제보자 X와의 대화에서 내부자 B는 김성태 회장에게 최 씨를 연결시켜준 사람이 있다고도 했습니다. 바로 신모 씨입니다.
아니, 주식시장이 어떤 데인데 김성태 말만 믿고 주식을 몇십억 몇백억씩 삽니까?
말만 믿고 산 것은 아니죠. 최를 김성태에게 연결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신이라고 최와 신은 오십구 년생 친구 사이입니다. 신은 익산 쪽에서 과거 조폭 생활을 했던 사이입니다.
몇 년째 수배 중이라는 최 씨. 김성태에게 감정은 좋지 않지만 그래도 검찰의 뒷배가 있는 김성태 회장이 살아야 본인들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할 것이란 얘기.
그럼 최 씨나 신 씨도 김성태에게 가만히 있지 않겠는데요.
그래서 사건 발생 초창기에는 최, 신이 김성태에게 엄청 항의했고 김성태가 최, 신에 대한 보상으로 쌍방울 계열사 중 하나를 넘겨주기로 했어요.
그런데 김성태는 그 약속도 지키지 않고 다른 데 팔아버린 거예요.
최 씨나 신 씨 입장에서는 완전히 열렸겠는데.
완전 열리죠. 그래도 최나 신씨 입장에서 지금은 현실적인 게 중요하겠죠. 어떻게든 쌍방울 김성태에게 보상을 받는 것이 중요하니까. 그리고 김성태가 검찰과 한묶음이 돼 있으니까 김성태를 살려서 조용히 끝나는 게.
내부자 B는 김성태와 최 씨, 이들 간에 작성한 계약서도 존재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다 또 김성태가 뒤통수 치면 어떻게 합니까?
계약서가 존재해요. 김성태와 최가 주가 조작을 해서 나노스 신주인수권 수익을 나누겠다는 최 입장에서는 그것을 믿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최가 잡히면 김성태가 빼줄 거다 그랬구만요.
검찰은 지금 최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을 겁니다. 못 잡는 게 아니라 안 잡는 것 같아요.
내부자 B를 통해 최 씨와 신 씨의 연락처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수배가 떨어져 도피 중이라는 최 씨와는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연락이 쉽게 닿는 게 더 이상하겠죠. 대신 신 씨와는 두 차례 통화가 진행됐습니다. 그는 제보자 B의 증언은 대부분 부인했습니다. 김성태 회장과 최 씨를 알고 있다는 점은 시인했습니다.
그 최 선생님이 그 선생님하고 친구분이시잖아요.
응.
저는
그, 네.
아니 근데 어째, 어쨌다는 거죠?
아니, 최
선생님이 아니 나노스 주가 조작 관련해서
뭘 알고 싶어요?
이게
네.
그때 당시에 그 쌍방울 김성태 회장이랑 수익을 나누는 조건으로 그 최 선생님이랑 어, 같이 그 계약서
체결한 게
네.
체결했다고 하던데 아시죠?
있죠?
모르겠네요. 나 전혀 뭐.
계약, 계약서 체결한 거 모르세요?
네.
음, 그래요? 그 쌍방울 김성태 회장이랑 최 씨가 같이 계약서 체결한 거 없었대요?
네. 몰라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근데 누가 그런 얘기를 나한테 물어보라고 했어요?
아, 아니 그 저도 제보 받은 게 있어가지고
확인은 해야 되니까.
제보자가 누구냐고요?
근데 선생님,
아니 지금 뭐 수사관도 아니고 그 자꾸 나한테 그런 얘기 물어보.
아니, 근데 선생님,
그래요? 그럼 쌍방울 김성태 씨랑 회장하고는 연락하고 계세요?
네. 몰라요, 나.
아, 그래요?
다 밑에 있는 애 알지.
음,
아들끼리 있는지 없는지 자체를 모른다니까요?
아, 전혀 모르신다고요? 그 지금 검찰에서 나노스 주가 조작 관련해서는 최 선생님만 수사하고 쌍방울 그 김성태 회장은 거의 지금 봐주기 하고 있다 뭐 이러던데 아닌 거예요?
네, 그런 얘기는 사실,
나도 그런 얘기는 들었어요.
아,
그런 얘기는 들으셨어요? 그냥
음, 음.
들었는데 전혀 그 내용은 모르겠네.
아, 그래요? 최 선생님으로부터 들은 거예요?
아니 가를 반지가 어릴 때
그래요. 그럼 언제 마지막으로 연락하셨어요?
오래됐어요?
오래됐다는 건 한 어느 정도일까요?
상당히 오래된 기간이 기억도 안 나네.
뭐 한 육 개월?
아니, 그보다 훨씬 오래됐어요. 몇 년 됐어요.
아, 그래요?
몇 년 됐어요? 그 쌍방울 김성태 회장,
본인도 그럴 거예요.
랑도 지난 예, 예.
근데 알기는 알지.
아, 응.
뭐로?
본인도 알, 나를 알 거고 나도 가를 알 거고.
음,
아, 김성태 회장을
하지만 무슨 접촉을 하거나 그런 적 한 번도 없어요.
음. 아, 그러면 어떤
날짜나 그 거예요.
어떻게 알게 되신 건데요?
그냥 뭐 그냥 이름을 뉴스에서 많이 보고 해서 아는 거지.
아니, 그러면 거기 쌍방울 김성태 회장은 선생님을 어떻게 아는데요?
아니, 나도 유명한 사람인 게 알겠죠, 가가.
선생님 유명한 분이셔서 쌍방울 회장, 그 저는 몰랐.
나도 고향에서는
그러면 선생님은
지난번에 거기 뉴스타파 기자랑도 통화하셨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만났다고 하셨나? 그때 뉴스,
뉴스타파라니까 내가 만난 데는.
그러니까, 네. 뉴스타파
예, 그건 다른 다른 건이었어요.
파랑도
다른 건.
다른 건으로, 다- 어떤 건으로,
예.
로요?
다른 걸로.
누구요? 옛날 김건희 때문에 뭐 물어보길래 모른다고 했어요.
최 선생님 지금 수배 중이잖아요. 그쵸?
누구요?
최
오래됐어요, 다.
음, 수배된 지?
예.
어, 그럼 지금 어디 계세요?
아니면 내가 잡아, 잡아다 줘야지. 뭐, 모르는 걸. 그, 내 철수 안다고도 기자님한테 가가 어디 있다고 알려주겠어요?
그러니까.
근데 김성 쌍
그 말도 안 되는.
쌍방울 김성태 회장이 만약에 최 씨가 검거되면
성태한테 물어보세요.
살려주겠다고.
김성태한테 쌍방울 그 유명한 김.
음, 거기
자신도 수원지검에서 수사를 받았다고 했는데
선생님 거기 그러면은 그때 수원지검도 나노스 주가 조작 관련해서 선생님도 수사를 받으 조사를 받으셨다고 하셨잖아요.
누가 그래요?
지난번에 저랑 통화할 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에 통화할 때.
선생님께서
누가 이것을 제보를 해서 누가 나한테 가서 물어보면 되냐고 했냐고요, 지금.
아니 근데
다른 건 몰라도.
지난번에 그러면은
조사는 왜 받으셨다고 한 거예요?
다른 걸로 받았어요? 다른
다른 걸로? 다른 거 어떤 거예요? 수원지검에서 받으신 거예요?
예.
어떤 걸로 받으신 건데요?
근데 개인적인 거였어요.
아, 그래요? 관련한 수사라고 조사라고 저번에는 저한테
예.
그러는데 네.
받았는데 그 수사는 안 했어요.
김성태 회장은 주가 조작을 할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보세요? 어떻게 보세요?
김성태가 무슨 학교 선생님도 아니고 교육자도 아니고 성직자도 아니고 가가 주가 조작을 할 만한 놈이긴 하지. 근데 내가 모른다 이 말이에요.
아, 할 만한 사람이긴 한데 모른다.
아, 성향을 봐서는 그거 충분히 할 수 있는 놈 아니?
내부자 B를 통해 박상용 검사의 탄핵 청문회와 쌍방울 옥상 파티 보도 후 김성태 씨가 무척 화가 난 상태라는 내부 분위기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 했던 박상용 검사 탄핵 청문회를 봤나요?
네, 잘 봤습니다.
쌍방울 내부 반응은 어떻습니까?
제보자 X님이 공개한 옥상 비밀 파티 영상을 보고 쌍방울 김성태는 충격을 크게 받았습니다. 제보자 X와 소통하는 내부자가 누구냐고 크게 화를 내면서 내부자 색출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쌍방울 내부에서 내부자 색출에 들어가자 자신은 제보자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충성 경쟁이 이어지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놀랄만 하죠. 태진아의 조재현 변호사까지 나왔으니까.
김성태는 지금 이놈 저놈을 다 의심하고 있어요. 그래서 핵심 임원들은 현재 김성태에 대한 충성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회장님, 저는 절대 아닙니다라고요.
그런데 청문회 중간에 엄용수라는 전 비서실장은 불출석 사유서까지 썼다가 왜 나온 거예요?
국민의힘과 쌍방울 쪽은 긴밀히 소통하고 있어요. 중간에 전관고위직 검사 출신 변호사들을 통해서 이화영 부지사가 청문회에 출석하니까 일방적인 청문회가 될 것 같으니까 급히 출석시킨 거예요. 원래는 다 안 나가기로 했었어요.
또 국정감사에도 증인 출석은 최대한 피할 거란 얘기.
청문회 말고 이번 시월 칠일부터 국정감사가 있는데 그때도 안 나오나요? 청문회하고는 달리 동행명령장 발부 등 일부 강제 조치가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정청래 법사위원장의 그 멘트를 봤어요. 쌍방울 김성태나 그쪽 사람들은 정청래 의원 말에 콧방귀도 안 낍니다. 관련자들 모두들 안 나갑니다. 혹시 모르죠? 이번 청문회처럼 일부 말 좀 하는 사람들 한두를 보낼지도. 쌍방울 방북비용 조작수사 관련자들은 다 안 나갑니다. 나가서 할 말이 위증뿐이 없는데 거기서 위증하고 고발당하나 안 나가고 고발당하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어차피 고소 고발해봐야 검사들이 다 덮어줄 텐데 왜 나가겠어요.
전관고위직 검사 출신 변호사와 국민의힘이 뒤로 소통하고 청문회나 국정감사를 방해하면 이거 다 수사받아야 하는 건데.
지금이라도 당장 핸드폰 압수해서 털면 다 나옵니다. 저도 누군지 압니다.
내부자 B는 김성태의 주가 조작을 검찰이 계속 봐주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김성태는 보석으로 나와서도 주가 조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검사들이 쌍방울 김성태가 추가로 주가 조작을 할 수 있도록 풀어준 거예요.
저는 내부자 B로부터 해당 종목의 이름을 확인했고 해당 주식이 주가 조작이 있었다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내부자 B가 이 종목의 주가 조작이 진행 중이라는 것을 알려준 때가 오월이었고 당시 주가는 천삼백 원대에 있었습니다. 이후 이 종목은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불법 대북 송금을 대납했다며 일 심에서 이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은 김성태의 주가 조작 혐의는 왜 사라진 걸까? 이천십사 년 남부지검 증권범죄수사단장 시절에 쌍방울 주가 조작으로 수백억 원대 시세차익을 얻었던 김성태를 구속 기소한 바 있는 전관 변호사가 김성태가 보석으로 풀려난 날 쌍방울 옥상에서 열린 파티에 참석하는 것은 이상할 게 없는 일인가? 추적은 계속 이어집니다.